이번 시간에는 고전시가 일곱 번째야. 우리 가사 일곱 번째 규원가라는 작품. 규원가. 허난설헌의 규원가. 규원가의 규는 규방, 같은 말로 내방이라고도 말해. 규방가사야, 이 작품은. 규방이 뭔데? 규방은 이렇게 허난설헌처럼 어, 당시에 부녀자들의 공간, 부녀자들이 거처하는 방을 규방이라고 했어. 그래서 이 작품은 규방가사인 거지. 또는 내방가사라고 해도 되지. 이해됐지? 그 다음에 원, 규원가의 원. 원은 원망의 정서가 있어. 자, 화자는 남편을, 남편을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기다리지. 그래도 원망 못 찾으면 안 돼. 원망의 정서 있다는 거. 자, 규원가. 이 작품은 가장 중요한 게 독수공방의 외로운 처지를 가장 잘 보여준 작품이야. 독수공방의 외로운 처지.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야. 자, 이제 들어가 볼까? 지금 이거는 음, 이십이 학년도 수능 특강 너희 이비에스 알고 있지? 그 수특 사용 설명서야. 가급적 이비에스 해석 기준으로 해석한다는 거. 자, 조그만 글씨 좀 보자. 이 작품은 조선시대 규방가사의 하나다. 규방가사 이야기했지? 남편을 기다리는 여인의 절절한 마음을 노래한다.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 화자는 남편을 처음 만났던 젊은 시절을 회상하고 나이 들고 외로운 처지에 놓인 자신의 상황을 서글퍼해. 남편을 원망하기도 하고 그리워하기도 하고 그러한 처지를 읊는 거야. 고사나 관용구가 제법 있어. 그리고 자신의 심정을 자연물에 빗대어서 노래하고 아무래도 여류 작가이다 보니 다양한 표현 방법이 들어갔어. 자, 이 작품의 주제는 방탕한 생활을 하는 남편. 어, 남편이라는 사람이 장안유협 경박자 같은 남자를 만난 거야. 그런 방탕한 생활을 하는 남편을 기다리는 여인의 한스러운 마음을 노래하고 있어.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 이제 천천히 가자. 엊그제 젊었더니 하마 벌써 어이 다 늙거니. 자, 아까 그랬잖아. 신세한탄한다고. 늙음에 대해서 신세한탄한다고. 엊그제 젊었는데 벌써 다 늙어버렸대. 과거와 현재의 대비를 통해서 현재 자신의 늙음을 신세한탄하는 거지.
소년행락 생각하니 일러도 속절없다. 소년행락, 젊었을 때 즐겁게 놀던 일 생각하니 일러도 말해도 소용없다. 늙어서야, 화자의 현재 처지, 늙었대. 서러운 말씀 하자 하니 목이 맨다. 서러운 말씀 별표해볼까? 서러운 말씀. 이게 핵심어야. 본문 내용을 집약한 단어이기도 하지. 서러운 말씀. 서러운 말씀? 서러운 말이 뭔데? 늙음에 대해서 한탄하는 거. 자, 앞으로 이제 서러운 얘기를 할 거야. 늙음에 대해서 한탄할 거야, 화자는. 늙어서야 서러운 말 하자니 목이 맨다. 자, 이제부터 서러운 얘기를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부생모육 신고하여. 부생모육, 부모님이 낳아서 기르면서 신고하여 몹시 고생하며 이내 몸 길러낼 때 공후배필까지는 바라지 않았어도 군자 호구 정도는 원하셨어. 대꾸법도 되지. 자, 공후배필까지는 부모님이 욕심내지 않으셨어. 공후배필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높은 벼슬아치 아내. 가장 이상적인 소망의 대상인 거지. 아주 높은 그런 벼슬아치의 아내까지는 바라시지 않으셨어, 부모님이. 그래도 군자 호구 정도는 원했어. 군자의 좋은 짝이 되기를. 그냥 훌륭한 남자, 성격도 좋고 인성도 괜찮고 훌륭한 남자의 좋은 아내가 되기를 원했어. 그런데 삼생의 원업이요. 이런 것도 체크해 볼까? 삼생의 원업이요. 월하의 연분으로. 물론 대꾸법. 삼생이라는 거 들어봤을까? 삼생, 전생, 현생, 내생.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불교의 윤회사상 드러나는 거야. 운명론적 인생관 드러나는 거야. 삼생의 원업이요. 이런 거 관습적인 표현이잖아. 관습적인 표현으로 님과의 인연을 드러내는 거. 삼생의 원업이요. 원망스러운 업보로, 월하 노인의 연분으로. 운명론적 드러나지? 숙명론적, 운명론적 같은 말이야. 운명론적 인생관, 숙명론적 인생관 드러나고. 불교, 고전 시가는, 고전 시가는 웬만하면 다 불교, 불교적이잖아. 불교적이고 불교하면 주로 윤회사상 드러나고, 고전 시가는 거의 운명론적, 숙명론적 같은 말. 고전 시가는 웬만하면 운명론적 인생관.
그 다음에 그런데 장안 유협 경박자를 만난 거지. 자, 고무배필까지는 욕심내지 않아도 군자 호구 정도는 원했어. 그런데 띠리링 장안 유협 경박자 같은 남편을 만난 거야. 장안 유협 경박자가 남편이야. 남편을 지칭하는 거야. 자, 장안 유협 경박자라는 건 아주 놀기 좋아하고 경박하기 짝이 없는. 장안은 서울이야, 서울. 놀기 좋아하고 경박하기 짝이 없는 그런 가벼운 사람이 있잖아. 경박자, 경박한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났어. 왜 우리 남봉꾼이라고 하지? 조금 예스러운 표현으로 남봉꾼, 한량이야, 한량. 한량을 만났어. 양아치 같은 남자를 만난 거야. 어떡해. 장안유협 경박자를 꿈같이 만나이셔. 당시에 용심하기 살얼음 디디는 듯. 당시 화자의 상태를 비유했어. 살얼음 디디는 듯 했대. 남편 눈치 보고 그러느라 조심조심 그렇게 지냈어. 그러다가 이제 이어서 삼오 이팔 겨우 지나. 삼오, 삼오, 삼 곱하기 오는 십오, 열다섯 살, 이팔. 자, 열다섯 살, 열여섯 살, 겨우 지나. 고전에서는 숫자를 주로 이렇게 많이 표현해. 삼오, 열다섯, 열여섯, 겨우 지나. 천년여질 절로이니. 천년여질, 예쁜 얼굴이야. 예쁜 얼굴. 천년여질 절로이니 이 얼굴 이 태도로 백년기약하였더니. 한자성어 되게 많다 그랬잖아. 고사 한자성어 많아. 연광이 후루라고. 연광, 세월, 세월이 훌쩍 지나고 조물이 다시 하여. 조물주가 시기심이 많아서 세월이 빠르고 조물주가 시기심이 많아서 봄바람 가을물이, 이런 것도 체크해야 돼. 봄바람 가을 물이 배올이 북 지나듯. 자, 한마디로 매우 세월이 겁나 빨리 흘러가 라는 뜻이야. 배올이, 배의 실, 실, 올, 올이 북에 지나듯 되게 빨리 지나가거든. 자, 이거 다 비유적인 표현이야. 매우 빠르단 소리야. 매우 빨리 흘러가. 봄바람, 가을 물이 배올에 북 지나듯. 비유적인 표현, 세월이 엄청 빨리 흘러간다고.
설빈화한 예쁜 얼굴. 한자성어야. 설빈화한 어디 가고 면목가증 되었구나. 자, 천년여질 면목가증 반대화살표. 설빈화한 어디 가고 설빈화한은 예쁜 얼굴. 과거에 시집 오기 전에 예뻤던 눈같이 흰 살결 아름다운 얼굴은 어디 가고 현재는 면목가증 되었대. 현재는 어, 너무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음, 막 화병도 생기고 그래서 늙어버렸어. 설빈화한 어디 가고 눈같이 흰 살결 아름다운 얼굴은 어디 가고 면목 가증 보기 싫은 모습이 되었구나. 대구법, 대조법. 대구법, 대조법. 자, 일단 잠시만 여기 중요. 설빈화한 어디 가고 면목가증 되었구나. 과거와 현재의 대조를 통해서 현재 자신의 늙음을 신사한탄하고 있어. 그치? 자, 여기도 중요하고 아까 장한 유협 경박자 남편을 가리키는 표현 꼭 기억하고 설빈환 어디 가고 면목가증 되었구나 꼭 기억하고 이어서 내 얼굴 내가 보거니 어느 님이 날 괴쏘냐 괴다가 뭐였어? 사랑하다. 내 얼굴 내가 보니 내 얼굴을 내가 보아도 너무 늙고 못생겨졌대. 그래서 어느 님이 날 사랑하겠어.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거야. 자, 스스로 참괴하니 스스로 몹시 부끄러우니 누구를 원망하랴 설의법 있고 누구를 원망하겠어. 체념하고 자탄하는 거야. 우리 한자성어 누구를 원망할 것도 탓할 것도 없어. 그럴 때 수원수구라는 한자성어. 수원수구 여기 써있지? 수원수구 외워도 체념하고 자탄하는 거야. 젊었던 시절 돌아보며 나이 들고 외로운 처지가 된 지금의 상황을 한탄하는 거지. 늙고 외로운 신세를 한탄했어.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작품을 기승전결로 나눈다면 이제 기 끝난 거야. 여기까지. 기 끝났어. 여기다 써줄까? 기승전결. 여기까지가 기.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승 가보자. 삼삼오오 야유원에 세 사람이 낫단 말인가. 야유원은 기생집, 술집이야. 삼삼오오 야유원에 기생집에 세 사람은 누겠어? 누구겠어? 기생 세 사람이 기생이 낫단 왔단 말인가. 세 사람, 야유원의 세 사람은 누구야? 방해물, 장애물. 님과 화자 사이를 방해하는 대상, 장애물. 꽃피고 날 저물 때 야유원의 세 사람도 색깔 별표야. 기억해도. 꽃피고 날 저문 때 정처 없이 나가 있셔. 백마금편. 얘도 체크. 남편이 백마 타고 흰말 타고 금 채찍 휘두르고 아주 그냥 호사스럽게 차려입은 거지. 좋은 말과 좋은 채찍을 들고 호사스러운 행장을 얘기하는 거야. 어디 어디 머무는가 남편이. 원근을 모르거니 소식이야 더욱 알냐. 설의법, 설의법은 이제 다 잘 찾지? 어, 설의법은 얘들아 의문형, 의문문 있으면 돼. 뭐뭐 알냐, 없을 소냐 이런 거 다 설의법. 당연히 님에 대한 그리움 있는 거지. 얼굴을 못 보거든 그립기나 마르렴은. 열두 때 김도 길샤 서른날 지리하다. 지루하대. 열두 때 서른날 이런 거 화자의 심정을 수로, 수적으로 표현했어. 길고 지루한 느낌. 서른날 이런 거 길고 지루한 느낌. 외로운 처지로 인해서 괴로워하는 거야. 열두 때 김도길샤 서른날 지리하다. 자, 그 다음에 옥창에 심은 매화 몇 번이나 피었다 졌는가. 이것도 세월의 흐름인 거 알지? 매화가 몇 번이나 피었다 졌는지 세월이 많이 흘러갔다고 세월의 흐름 나타내기 위해서 자연물로 묘사했어. 오랜 시간이 흘렀어. 그 다음에 겨울밤부터 묶어서 색깔 별표야. 이쪽도 겨울밤부터. 겨울밤 차고찬 때 자쳇눈 섞어치니 겨울밤 뭐, 몹시 추운데 가뜩이나 추운데 자칫눈, 자국눈이 막 섞어쳐. 엎친 데 덮친 격이지. 설상가상인 거지. 한자성어 써놔. 설상가상. 설상가상의 상황이야. 또 여름날 가뜩이나 길고 긴데 궂은 비는 무슨 일인고. 여름날 가뜩이나 가뜩이나 길고 긴데 궂은 비, 장맛비는 또 무슨 일인가. 삼춘화류, 봄이지. 봄, 봄날의 좋은 시절, 호시절에 경물이 시름없다. 아까 겨울, 여름, 봄, 이번엔 가을. 사계절이 다 나온다. 자, 여기 미리 얘기할게. 여기는 중요한 게 홀로 지내는 화자의 외로움을 사계절, 사계절 변화에 따라 압축적으로 제시했어. 요 한 단락, 여기 다섯 줄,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 계절과 연결하여 화자의 쓸쓸한 심정을 제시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자, 꼭 기억해. 자, 다시 이어서. 삼춘하류 호시절. 삼춘하류 호시절은 봄날이 좋은 시절이야. 그런데 나는 격물이 시름없다. 내 처지가 괴로우니까 주변의 사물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 이 삼춘하류 호시절. 이 아름다운 자연은 우리 뻔한 거야. 현대문학도 마찬가지야. 화자의 외로움을 부각시키는 거야. 화자의 슬픔을 부각시키는 거야. 화자의 정서, 이러한 자연적 배경은 화자의 슬픔, 화자의 정서를 강조한다고, 부각 고조한다고. 이런 장치가 많아 문학에서는. 이어서 가을달 방에 들고 실솔이 상에 올 때. 가을도 있지. 긴 한숨 지는 눈물 속절없이 생각만 많다. 자, 다시 가을 달 방에 들고 실솔 귀뚜라미가 상에 올 때. 이 귀뚜라미 실솔, 실솔 귀뚜라미가 울어. 감정이입, 감정이입의 대상 청각 있고 화자의 슬픔을 부각시키는 거지. 중요, 긴 한숨, 지는 눈물, 속절없이 햇만 생각만 많구나. 자, 여기까지 승, 기승전결. 근데 요 밑에까지 보기도 하고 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은 기승전결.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으로 갈 거야. 여기까지가 기승까지 끝냈어. 돌아오지 않는 님을 원망하며 외로운 밤을 보내고 있는 거지. 그러한 심정을 노래했어. 긴 한숨, 지는 눈물, 속절없이 생각만 많은 거고. 그 다음에 이어서 아마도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사. 죽을 생각을 했나 봐. 도로혀 시상전환 풀처해니 이리하여 어이하리. 아, 자, 봐봐. 돌이켜 생각해보니 이렇게 살면 어찌하리. 청등을 돌려놓고 녹기금 거문고야. 자, 청등을 돌려놓고 거문고 비스듬히 안아서 병려나 한곡조를 이제 연주할 거야. 병려나 한곡조로 연주하니 한곡조를 시름조차 근심까지 섞어서 타니 연주하니 이 녹기금, 이 거문고를 연주하는 행위는 화자 지금 너무 힘들잖아. 그러한 고통으로부터, 삶의 고통으로부터, 시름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행동이야. 한과 서러움을 스스로 달래보고자 하는 거야. 이 녹기금, 거문고 연주하는 행위는. 자, 그것도 알아두고, 자, 이제 거문고를 연주하는데 이 벽련화 한곡조가 어떤 느낌일지 상상을 해봐. 소상야우에 대소리 섣도는 듯, 대나무 소리가 섣도는 듯, 벼락이 운이는 듯, 한마디로 어떻다고? 쓸쓸하고 처량하고 이런 느낌이겠지. 막 밝고 경쾌한 그런 노래는 아닐 거 아니야. 자, 다시 소상야우에 대소리 섣도는 듯. 자, 여기 두 줄 중국 고사 인용했어. 고사 인용 별표 써놔. 중국 고사 인용한 거야. 순임금이 죽자. 자, 소상야우의 대수, 우리 교재에서 밑에 봐봐. 순임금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이 소상강에서 몸을 던진 두 왕비의 이야기를 말하는 거다. 대소리 섣도는 듯, 대나무 소리가 소상강 밤비에 들리는 대나무 소리가 섞어 도는 듯. 헉, 좀 무섭잖아. 쓸쓸하고 처량하고 그런 느낌. 화표 천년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밑에 고사 한번 확인해 봐봐. 고사 인용했다는 거 여기 있다. 고사 인용 별표. 학이, 별학이 운이는 듯. 음, 운대잖아. 학이 운대잖아. 대나무 소리 약간 무섭게 들려. 구슬프게 들려. 자, 뭔가 쓸쓸하고 슬프고 처량하고 이런 느낌. 옥수의 타는 수단, 옛소리 있지만. 내가 지금 거문고를 연주하는데 아름다운 손으로 어, 그 연주하는 솜씨, 옛소리 있지만 솜씨는 여전히 그대로야. 그런데 부용장 적막하니 네 귀에 들릴 소냐. 들어줄 사람이 없어. 남편이 없어. 간장이 구곡되어 굽이굽이 끊겼어라. 물론 과장이겠죠. 간장이 구곡되어 굽이굽이 끊어졌구나. 과장. 여기까지가 기승전결 하면은 전. 자, 여기까지는 이제 마음을 달래고자 노래를 해보지만 외로움이 달래지지는 않아요. 거문고로 달래는 외로움과 한을 보여줬어. 자, 이제 마지막 기승전결, 이제 결. 중요한 결.
차라리 잠을 들어 꿈에나 보려 하니. 이 꿈은 갈등 해소의 기능이지. 너무 그리우니까. 그리움. 뻔하지. 그리움. 꿈에나 보려 하니. 자, 중요. 중요. 어, 다시 예쁘게. 엄청 중요. 바람에 지는 잎, 풀 속에 우는 짐생, 원망의 대상, 별표 백 개야. 아주 중요. 바람에 지는 잎과 풀 속에 우는 짐생. 짐생은 벌레야. 자, 무슨 일 원수로서 원수 잠조차 깨우느냐. 원망의 대상. 원망스러운 거지. 원망의 대상. 너희 지난 시간에 송미인곡에서 오견된 개성, 닭소리에 잠에서 깨잖아. 똑같아. 이어서 천상의 견우직녀, 견우직녀 동그라미 미리 체크해 줄게. 겁나 중요. 여기는 다 중요. 천상의 견우직녀는 어떤 대상이야? 써놔. 부러움의 대상. 부러움의 대상. 천상의 견우직녀는 은하수가 막혀 있어도 칠월 칠석, 칠월 칠일이 되면은 일 년에 딱 한 번, 어, 꼭 만나. 때를 놓치지 않고 만나. 그런데 우리 님은 견우직녀와 반대돼. 우리 님은 안 와. 우리 님 가신 후 무슨 약수 가렸기에 오거니 가거니 소식조차 그쳤는가? 일단 중요한 거. 자, 내 님은, 내 남편은 안 와. 소식도 없어. 오거니 가거니 소식조차 끊어졌는가? 당연히 그리움은 있지만 어떤 정서? 원망, 원망. 중요해. 원망 못 찾으면 안 돼. 원망, 원망의 정서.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거. 은하수, 약수. 약수 엄청 중요. 고전 시가에서 약수가 엄청 많이 나올 거야. 약수는 장애물, 장애물이야. 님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대상. 약수 나오면 무조건 장애물. 왜 신선이 사는 땅에 있다고 하는 강이래. 근데 그 강에서는 기러기 털조차도 뜰 수가 없어. 그 정도로 건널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약수는 장애물의 의미로 쓰이는 거야, 문학에서. 자, 여기는 우리 설화, 견우직녀 설화를 차용했다. 자, 중요한 거 많아. 그 다음에 이어서 난간에 비껴 서서, 난간에 비스듬히 서서, 이런 거 다 관용적인 표현이야. 님을 기다리는 화자의 모습 보여주는 거. 님 계신데 바라보니 초로는 맺혀 있고 눈물은 맺혀 있고 모운이 지나갈 때 죽림 푸른 곳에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 자, 이거 새소리, 새소리가 더욱 서럽대. 감정이입, 감정이입의 대상 별표. 죽림 푸른 곳에, 대나무 숲 푸른 곳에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 세상에 서러운 사람 수없다 하려니와 박명한 홍안이야. 별표. 박명, 운수가 나쁘다고. 박명, 운수가 나빠. 자신의 처지가 불운한 운수에서 비롯된 것임을 한탄해. 타고난 운수가 불운해. 복이 없고 팔자가 사나운 처지래. 운명 탓을 하는 거야. 나 같으니 또 있을까? 아마도 님의 지위로, 님의 탓으로 살동말동하여라. 님의 탓을 하네. 원망의 정서도 드러나고. 자, 여기까지가 기승전결, 결, 결, 결 중요한 거 많았어. 기승전결. 자, 여기까지는 이제 돌아오지 않는 님의 소식을 기다리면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어요. 자, 이게 규원가야. 우리 규원가 아주 굵직한 작품이다. 허난설헌의 규원가. 여기까지 마무리 끝.